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재현아, 생일 축하해.
됐겠지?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시작. 이쪽에서 한번 해결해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시작. 땡. 뭐야? 아니, 왜 소리 안 내고 하는 거야? 띵띵띵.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시작. 띵. 땡.
엉망이야.
아니야, 그걸 라인.
맞아.
어? 봐. 아, 근데 애들 찍을 때는 그 조명이 있잖아. 맞아, 조명 맞아. 조명 없으면 이거 안 돼. 얼른. 너 릴스 봤잖아.
너 소말이
그 아침에 아니, 예솔이는 캐리어를 가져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바리 바리 바리.
그니까. 나는 많이 안 챙겼다고 생각하는데 좀만 더 챙기면 캐리어가 필요하겠는데. 나도 어디다가 봐.
맞아, 너 어디? 다들 마음에 드는 빨리
거기 거기. 자, 해볼게요.
원래 그 릴스를 보고 싶은데?
릴스 누가 보여줘?
제가 제가 킬게요.
그러니까 그냥 공부해. 여기 맞네. 여기 맞아, 여기 쓰는 게 맞다. 자, 아, 저 너무 신난 거야.
다시 왼쪽으로 가는구나. 가운데가 아니라. 얘가 공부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카메라를 반대로 꺾어줘야 돼.
선생님한테 보여줘? 설치 알지 않을까?
그냥 찍어야 되겠다.
편집으로 해보자고.
빨리 빨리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누가 나 마크 마크?
아니, 이거 없어. 다 똑같이 해.
아, 오케이.
왼쪽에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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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케이.
여기 연결돼 있잖아. 아예 나 나 무조건 Right to the left, right to the O.
반대로 반대로. 아니 아니야. O부터 가야 돼.
아, 반대로.
어. 노래가 언제 나와?
이거 이제 곧 나와요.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잠깐. 왜 죽여? 오른쪽. 아! 망했어. 아, 여기, 아, 여기. 아니, 오른쪽으로 하자며. 왜 이거 아니야? 어, 아니, 오른쪽으로 하자며. 아, 내가 이거 말고. 이러고 있더라고. 이렇게 들어갈 거야. 어디로, 어디로 들어갈 거야? 이렇게 들어갈 거야? 어, 어. 아, 이렇게 보면 되네. 근데 다들 발 조심해. 어, 이렇게 보면 되네. 근데 보세요. 이러고 놀자. 아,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놀자. 아, 이러고? 이러고? 좋겠다, 나 지금. 야, 엔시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조금 더 가야 돼, 얘들아. 나온다, 이제. 하이라이트 해줘야 돼요? 어.
나 눈 감고 있는데 눈 떴는데 이 사람 머리가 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사랑하는 상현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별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바빠요, 바빠.
진짜 여기저기 다 있어.
맞아 맞아.
이거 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화보 브이로그인 줄 알겠어.
아무도 안 올리잖아.
아니, 나는 이, 이 방대한 양들을 요새 시즈니브이로그 엄청 많이 올라와.
그니까. 아니, 콘서트 브이로그 같은 거 진짜
본다고 해가지고. 본다고 해서. 나도 이거 올려야지. 이것은 이거 하나는 나 세부 같아서.
아, 뭐야. 와!
이것도
어, 미쳤다.
예술.
뭐야?
아니, 근데
와, 미쳤다.
안 예뻐서 붙인 거야. 안 예뻐서.
뭐야, 이거 자석이야? 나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랜덤으로.
아.
티켓팅 열심히 하라는 거야?
감사합니다.
어.
빨리 열어보세요.
와, 대박.
아니
티켓팅 열심히 하라는 거야?
예진 예진.
감사합니다. 와.
빨리 열어보세요.
와, 대박. 나 일부러 마크라서 해.
어, 뭐야? 나 진짜
아니야.
다들 울밀 뻔했어.
나는 나는 자석표 티켓팅 열심히 하라고.
그러니까. 근데 딱 뮤지컬.
그러니까 뮤지컬.
그니까 뮤지컬 자석표야. 뭐야? 와, 감사합니다.
이거 찍어주세요. 네. 제 거. 제 거 영상 촬영 중에 촬 나 사진 찍을래.
빨리.
미칠 거 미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와, 연기 미쳤고. 야, 진짜 맛있겠다 근데. 우와, 레전드임. 에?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냄새 미쳤는데?
Oh yeah.
우와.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 가지 마세요.
그래서 터트리기도 안 터트린 거야?
왜 저래?
왜 이렇게 어두운 드라마를 많이 만나네.
먹어, 혼자 먹어.
오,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있어. 진짜?
음.
이거 너 거 맞아, 내 거 영어. 근데 내 거 아무것도 안
여기다 눕혀주세요. 쬐끄만, 쬐끄만 애들. 이 노래를 누가 틀었어?
이 노래를 누가 틀었어?
지금. 깜짝 놀랐네. 내 머릿속엔 존재하지 않는 노래야. 이 노래 뭐였지? 뭔지?
예, 예, 예.
아, 뉴욕시티가 잊혀지지 않네. 얘들아, 맛있게 먹어.
아, 그래서 제가
일단 알아. 내려놓을까요?
제가 그걸 찍어 사진으로만 찍었는데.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합니다.
누구 건데?
몰라. 제 건 것 같아요.
내려놓을까요?
제가 빨아드리겠습니다.
여기로 오세요.
지금 지금 바로 빨아오면 안 돼? 퐁퐁에?
바로 빨아.
바로 빨아야 돼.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까 내가 밥 한 숟갈 안 먹는다 했더니 아싸 내꺼. <laughs> 진짜 웃겨.
아니, 아까 언니가 그거 봤었는데 우리.
우리 온도는 비교해주세요.
우리의 온도는
백이십칠 도.
아니, 이거 우리의 온도는
백이십칠 도.
우리의 온도는
백이십칠 도.
아, 뚜뚜뚜.
That's right. That's right.
얘기를 하면서 자핑이 좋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자핑 하자가 바로 믹스 믹스 너 이거 몰라?
You think you're big ball throwing three stacks? I'ma show you how to ball, you a mismatch. Opinionated, but I'm always spitting straight facts.
언니 그 남항 교보문고 그거 건너가는데 언니 그 왜 횡단보도 한복판 있잖아요.
Don't back, I'ma throw this on the track.
거기 서갖고 사람들 직장인처럼 보이는 사람들 개 많은데 갑자기 거기서 횡단보도 서서 기다렸는데 내가 어, 슈퍼히어로 자핑 좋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동생이 급발진해서 그 마크
You think you're big ball throwing three stacks?
그래 이런 그러니까 싫어하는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놓고 가... 못 들은 사람이 많다길래.
영상인가요?
어.
끝장 타인 거야?
여기서 샀어.
아, 이마트여서?
응, 이마트에서 샀어.
근데 우리 다 물티슈 갖고 왔어. 이렇게 생겼어 진짜.
아, 근데 가게 안 나오네? 들어갈 수.
자리 있어?
근데 이 정도 입은 건가?
거 아닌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젓가락을 찔러 먹어봐.
아, 아 우리가 쇠젓가락이 없어 지금.
아,
저거.
아니야.
더 해야 돼. 저거.
아, 그래?
봐봐. 더 해야 돼. 이 와중에 미쳐. 미안해, 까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예! 와!